안녕하세요. 공모주 알려주는 남자 공알남입니다. 공모주 같이 공부하기 시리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기업은 엔알비입니다. 수요 예측 개요 보시겠습니다. 대상 회사명은 엔알비입니다. 주관회사는 엔에이치증권과 케이비증권입니다. 엔에이치나 케이비증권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계좌를 미리 개설해두어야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공모가 범위는 18,000원에서 21,000원입니다. 공모 대상 주식수는 210만 주이며 공모금액은 공모가 상단 기준 441억 원입니다. 공모 직후 시가총액은 공모가 21,000원 기준으로 2,191억 원이며 공모금액 사용처는 채무상환 자금 및 시설자금에 쓰일 예정입니다. 추후 재무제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회사가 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기관들의 수요 예측일은 2025년 7월 8일부터 14일까지입니다. 일반 투자자 청약 예정일은 2025년 7월 17일과 7월 18일 이틀간 진행됩니다. 일반 투자자분께서는 청약일에 주관회사를 통하여 청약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환불 예정일은 2025년 7월 22일이며 상장 예정일은 7월 29일 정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회사 개요 보시겠습니다. 2019년도에 설립됐고 임직원 수는 약 77명입니다. 동사는 modular, 즉 조립형 주택 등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동사는 Off-Site Construction 사업의 일환으로 건축물을 모듈 단위로 생산하여 현장에서 조립, 설치하는 이동형 modular 전문 제조기업입니다. 이동형 modular는 기존 건축 공법과 달리 표준화된 제조 공정을 거쳐 품질 관리에 용이하며 모듈 제작, 설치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어 준공시간 절약에 효과적인 건축 기술입니다. 국내 최초 modular 주택을 준공한 포스코 에이엔씨에서 20년 이상의 업력을 보유한 강건우 대표이사를 비롯하여 창립 멤버 대부분이 포스코 에이엔씨 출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제품은 임대, 설치 등 이동성 기반 순환형 사업을 타겟으로 하는 재배치 가능한 modular 제품으로 구성됩니다. 화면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모듈 형태의 건축물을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동사는 최근 LH 2030 OSC 주택 로드맵 1호 사업을 수주하여 의왕 초평에 381세대 modular 아파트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국토부 실증연구과제 또한 선정되었습니다. 이 장표는 증권신고서 내에서 찾아볼 수 있는 당사의 사업별 포트폴리오입니다. 간단하게 이런 것이 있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사가 주로 납품하는 곳이 교육청입니다. 특히 노후화된 학교를 리모델링하려면 학생들의 임시교실이 있어야 하는데 이 임시교실을 당사가 매매, 임대 등으로 교육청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25년 1분기 기준으로 보시면 당사가 국내 점유율 1위로 보입니다. 매출 실적 보시겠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주요 매출처는 교육청이며 그 외에는 주택공사 등이 있습니다. 당사 사업 특성상 내수 100%의 사업으로 해외 진출 가능성은 희박하며 그래서 저희 매출도 내수 100% 매출만 발생하고 있습니다. 25년 5월 기준 동사 수주잔고는 1484억이 남아있습니다. 주주구성 보시겠습니다. 강건우 대표가 최대 주주이며 금번 공모시 기관 투자자는 약 157만 주 물량을 배정받을 예정이며 일반 투자자는 약 53만 주 물량을 배정받을 예정입니다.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타 주주 물량이 많아 overhang 이슈 존재합니다. 투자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임원의 현황 보시겠습니다. 강건우 대표이사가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 대표는 1966년생으로 계명대 졸업 후 여러 회사에서 경력을 쌓다가 포스코 에이엔씨에서 20년 이상 일을 하고 2019년부터 그래피를 창업하여 회사를 운영 중입니다. 그 외 OSC 사업 본부장으로 총괄로 김동호 전무가 있는데 강 대표와 포스코에 있던 기간이 겹칩니다. 강 대표가 엔알비 창업 후 김 전무를 영입한 것 같습니다. 김 전무 또한 교통대 건축공학 학사 후 여러 건설사에서 굵직한 경력을 쌓은 전문가로 보입니다. 재무상태표도 간단하게 보시겠습니다. 2022년 및 2023년에 자본잠식 상태를 기록했습니다. 2024년부터는 자본잠식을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5년 2분기 자료는 아직 안 나와서 이건 상장 후 점검해봐야 합니다. 매출액을 보시면 2022년 179억 원 수준에서 2024년 528억 원으로 상승했지만 2022년 당기순손실 156억 원에서 2024년 20억 원으로 당기순이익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4년 RCPS 전환 등으로 재무구조 변환이 있었고 재무상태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25년 1분기 기준 부채가 1천억 원이 쌓여 있습니다. 근본 공모자금으로 부채를 일부 상환하는 게 주목적으로 보입니다. 끝으로 국내 건설 경기는 장기 침체로 전방시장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동사는 OSC 사업의 일환으로 건축물을 모듈 단위로 생산하여 현장에서 조립, 설치하는 이동형 modular 전문 제조기업입니다. 동사가 지속적 흑자는 기록하지만 대규모 초기 투자로 인해 재무 개선 필요한 상태. 23년 자본잠식 기록, 24년 RCPS 전환 등으로 재무구조 변환도 있습니다. 유동부채는 25년 1분기 말 기준 814억 원 수준으로 지난해 말 보유현금 대비 과도한 수준이며 이 유동부채를 상환하기 위함이 본 상장의 목적으로 보입니다. 주요 매출처는 교육청 등으로 공공조달을 활용한 modular 교실 임대나 추후 정부의 LH 2030 OSC 주택 등 정책면에서는 수혜를 받을 전망으로 보입니다. modular 업체도 건설업체로 본다고 가정하면 2025년 6월 건설업계 평균 PER 5배 수준, PBR 0.9배 수준인 걸 감안 시 주관사 및 발행사 제시 상단 기준 시가총액 2,100억 원은 value가 비싸 보입니다. 하지만 2025년 7월 14일 현재 기관들의 수요 예측 분위기가 좋은 것으로 판단되어 공모가 상단인 21,000원에 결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엔알비는 PR이 IPO에서 기업가치 1,450억 원으로 평가받아 LP들이 참여하고 근본의 상장을 진행하는 겁니다. 또한 경쟁사로 평가받는 플랜M, 유창ENC 등이 매출액 대비 수익성이 더 좋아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상장 당일 유통가능 주식의 비중은 31%로 높으며 상장 당일을 제외한 3개월까지 추가 출회 가능 물량 역시 15%로 overhang 이슈 존재합니다. 국내 modular 사업에서 동사가 최초로 상장에 도전하는 기업임을 고려 시 신중하게 본인의 판단 하에 청약 참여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본 자료 및 영상은 증권의 취득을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단순 정보 제공에 그치는 영상입니다. 모든 내용은 투자에 참고로만 활용하시기 바라며 어떠한 경우에도 투자 결과에 대한 법적 책임 등의 판단 근거로는 사용될 수 없습니다. 투자는 반드시 본인의 판단하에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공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